서준이 형과 저의 막공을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울기로 하면 딱밤을 때리기로 했거든요. 죄송합니다.
어, 저한테는 정말 베이컨이 어, 정말 저한테는 많은 에너지를 주고 어, 우리 형들과 우리 창작진들, 컴퍼니 식구들 이렇게 같이 정말 의기투합해서 잘 만들어 왔고 잘 마무리가 아무리 다, 아무도 다치지 않고 잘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 감사하고 또 이렇게 늘 자리에서 같이 함께 해주셨던 관객분들께 너무 감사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어, 아직 오늘 오후에도 공연이 있고 내일 총막 공연도 있으니까 끝까지 우리 베이컨 함께 해주시기를 너무 부탁드리고요. 네, 서준이 형과 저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아, 울지 않고 막공 끝내기가 목표라 가지고요. 자, 최대한 네 하겠습니다. 어, 저도 어, 정말 어, 구 년 만에 어, 아씨 빨리 때, 때려봐봐. 아, 무대에 서서 오랜만에 이렇게 연기를 하는데 너무 재밌었고, 아, 이런 또 친구들과 이런 창작진 분들을 또 뵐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공연을 올리고 나서 또 여러분들을 하, 빨리 때려봐. 만나고 나서
그냥 울어요. <laughs>
네. 아, <clears throat> 아, 너무 행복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정말 성현이가 말한 대로 아무도 다치지 않고 마지막까지 잘 해온 우리, 어, 동료 배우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항상, 어, 배우들 다칠까봐 노심초사해주는 우리 극장에 있는 우리 스태프분들, 어, 이 자리를 빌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캐스팅해준 우리 달컴퍼니 관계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 연극 많이 많이 하고 싶거든요. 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요. 관계자분들 앉아 계신다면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늦지 않게 우리 성현이와 또 제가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무대에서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달컴퍼니 관계자분들 들으셨죠? 네, 네, 열심히 하겠고요. 베이컨, 어, 진심으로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 제가 사랑에 맞지 않는 저의 대, 대런을 어, 저와 같이 진심으로 아껴주시고 어, 안타까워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마지막까지 베이컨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오늘 저와 성현이의 마지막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마지막으로 대런으로서 그리고 마크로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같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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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